안녕하세요. 아침에 일어나자마자 줄넘기 하는 후니점프의 이동훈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한테 셔플 줄넘기 동작 중에 Y 스텝이라는 동작을 알려드릴 거예요. 어, 이 Y 스텝은 스텝 방향이 그러니까 Y자 모양이라서 그렇게 불리고 있고요. 어, Y자가 어, 제가 보는 기준으로 해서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네, 이렇게. 그래서 제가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Y 스텝은 이런 겁니다. 예, 그래서 지금 내가 이렇게 이렇게 Y 모양을 그리면서 스텝을 한 거예요. 자, 그러면은 Y 스텝, 스텝을 먼저 배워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래에다가 이렇게 X자 모양을 표시해 뒀는데, 만약에 이렇게 표시를 못 해주신다면은 그 바닥에 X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X자 중심선에 이렇게 딱 서주세요. 그리고 나서 러닝맨 하듯이 첫 번째 동작 하나 이렇게 동작을 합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희가 러닝맨 힐 크로스 더블 동작 같이 스텝이 뒤로 나가는 거예요. 자, 한번 보여드려 볼게요. 하나, 둘. 이 동작이 어, 러닝맨 힐 크로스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갔잖아요. 근데 러닝맨 힐 크로스가 그냥 왼발로 이렇게 간다고 생각을 할게요. 예. 사실 러닝맨 힐 크로스가 있고 러닝맨 힐 사이드에서 이렇게도 있습니다. 예. 나중에 배울 거고요. 일단 러닝맨 힐을 그냥 제자리에서 왼쪽으로 했을 때 여기서 더블이 들어가면은 이렇게 들어가잖아요. 그죠? 이 느낌으로 하시면 되세요. 근데 처음에 저희는 정면을 보고서 시작을 하면서 약간 사선으로 틀어줍니다. 하나, 둘. 자, 처음 동작에서 약간 틀어주시면 좀 편합니다. 하나, 둘, 셋. 가운데로 옵니다. 센터로. 그 다음에 여기서 이 X자 모양에서 반대쪽으로 스텝 백을 해주는 거예요. 이렇게. 자, 그래서 이제 실제로 그 X자 모양에서 서서 스텝을 생각해보면은 저희가 이렇게 해서 앞으로 이렇게 그었다가 왔다가 이렇게 긋는 거예요. 이게 모양이 Y 느낌이 납니다. 그러니까 Y, 소문자 Y 느낌이 나기 때문에 여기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스텝을 하시면 되세요. 그래서 처음에 어, 정면을 보고 하는 게 맞는데 스텝을 정확하게 보기 위해서 바닥을 보시면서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뭐 이걸 하시면서 중심이 너무 뒤로 무너지시면 안 돼요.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항상 앞에 발은 러닝맨 힐처럼 앞에를 발꿈치로 찍어주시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Y스텝 다시 한번 알려드리면은 바닥에 X자가 있다고 생각을 하시고 그 중앙에 서서 첫 번째 스텝에서 약간 왼쪽으로 사선 띄면서 하나, 둘. 예, 스텝을 할 때는 이 센터에서 올 때 왼발은 나가면서 뒤꿈치로, 들었던 발은 뒤로 나가면서 동시에 예, 스텝을 해줍니다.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센터 돌아왔다가 이 반대쪽 사선으로 step back 하면서 앞발은 뒤꿈치로. 예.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다섯, 일곱, 여덟. 반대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반대쪽은 이제 반대로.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그죠? 이거는 이제 Y자가 이제 반대 모양으로 되어 있죠. 보통은 이제 왼쪽으로 많이 하는데, 네, 오른쪽도 연습을 하실 때는 이렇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자, 그럼 줄넘기로 Y스텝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처음에는 러닝맨 힐 크로스처럼 예, 몸이 약간 틀리면서 오른발을 들어줍니다. 그 다음에 이렇게 들었다가 러닝맨 힐 크로스가 이거 있잖아요. 저희가 러닝 힐 크로스가 이거. 근데 러닝맨 힐 크로스가 아니라 처음부터 러닝 힐 크로스 동작에서 바로 step back을 가집니다. 이게 러닝맨 힐 크로스 더블 동작 할 때 저기 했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하나, 둘. 그 다음에 다시 센터로 돌아와서 하나, 둘, 셋. 이때 다시 step back해서 반대쪽 사선으로 내려가줍니다. 네, 그래서 연속해서 보여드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네. 이렇게 하는 거예요. 이게 러닝 힐 사이드 같은 거 할 때 이런 느낌으로 하는데 좀 헷갈릴 수 있어요. 그래서 저런 한번 보여드리면은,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자, 이 Y스텝 할 때 좀 어려운 점은 뭐냐면은, 어, 몸 동작이 약간 사선으로 계속 꺾이잖아요. 꺾이다 보니까 줄이 이렇게 하다가 다음 동작 할 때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예. 줄 할 때 너무 이게 너무 고정되어 있어서 경직되어 있으면은 이 상태에서 못 돌아오면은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그죠? 몸만 돌아온 거예요. 팔은 안 오고. 그래서 보시면은 여기서 약간 틀었다가 앞으로 왔다가 이런 느낌으로 줄이 몸에 정확하게 붙으면서 같이 돌아야 됩니다. 이거를 처음에 잘 안 되시면 연습을 해주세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예. 그래서 실제 박자는 그래서 하나, 둘. 그래서 저희 처음에 약간 정면에 했다가 옆으로 하는 거고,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네 박자에 왼쪽, 오른쪽으로 다 같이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냥 줄넘기로만 연습하실 때는 하나, 둘, 셋, 넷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셔갖고, 아, 오, 줄이 어떻게 붙어가지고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움직이는구나를 좀 이해하시면서 그때 스텝을 같이 하나, 둘, 셋, 넷, 셋, 넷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 더 짚고 넘어가야 될 점을 말씀드리면은, Y스텝을 할 때 이렇게 드는 다리 있잖아요. 다리가 앞으로 나와야 됩니다. 예전에 제가 러닝맨이나 러닝맨 힐 크로스, 러닝맨 힐 할 때처럼 앞으로 나와야 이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이겁니다. 이런 느낌이 아니에요. 무조건 다리는 앞으로. 예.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네. 이게 옆에서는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렇게. 직각으로 안 들어도 이렇게 앞으로 나와야지 어, 맞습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거랑 이렇게 해서 하나, 둘, 셋. 이런 느낌이 아니라는 거예요. 자, 그걸 참고하셔가지고 예, 연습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하나, 둘, 셋, 넷, 둘, 셋, 셋. 이렇게 오늘 배운 Y스텝 연습해 보시고요. 혹시라도 또 잘 안 되거나 어려운 점 있으면은 댓글 달아주시면은 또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 어, 배웠던 Y스텝 연습 많이 해보시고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셔플 동작으로 뵙도록 하겠습니다.